오늘은 이걸 간식이라고 해야 하나 약이라고 해야 하나 고민하게 만드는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 먼저 껍질 벗긴 무는 삼백 그램 정도 준비해서 얇게 썰어주세요. 채칼로 너무 종이장처럼 얇게 써는 것보다는 주부구단 솜씨 발휘하셔서 칼로다가 얄풋하게 썰어주셔야 쫀득한 식감이 살아난다고요. 요렇게 썰어놓은 무는 넓은 팬에 대충 담아주세요. 저는 유튜버라 저러고 있는 거 구독자님들이라면 다 아시지요? 여기에 꿀을 좀 넣을 건데요. 잘라놓은 무양의 절반 정도로 계량해서 넣으세요. 무가 삼백 그램이니까 꿀은 백오십 그램 정도 넣어준 후 대충 버무려 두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꿀에 삼십 분 재놓아 주실게요. 시간이 지나면 무가 절여지며 수분이 나와 흥건해진다고요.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불 위에 올려 센 불로 일단 끓이세요. 보글보글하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주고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은 깔끔하게 걷어주시면 되지 말입니다. 꿀 대신 쌀조청이나 갱엿 쓰셔도 좋으니 취향껏 사용하세요. 이제 무가 황금빛이 돌 때까지 이삼십 분 졸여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앞뒤로 가끔 뒤집어가며 노랗게 변할 때까지 끓여주실게요. 요새 금값도 비싼데 무라도 금색이라 보기 흐뭇하네요. 수분 거의 없이 다 졸았으면 접시 위에 한 장씩 펼쳐주시고 한쪽에 다진 호두를 올린 뒤 반으로 접어주시겠어요. 고소한 견과류 향이 올라오며 달콤한 무와 딱 맞물린다고요. 보시다시피 끈적거리는 녀석이라 볶은 콩가루 골고루 묻혀서 담아두시면 붙지도 않고 풍미는 두 배랍니다. 저는 양이 얼마 안 돼 가족들 입속에 한두 개씩 넣어주고 끝났어요. 보관하고 싶어도 전혀 그럴 수 없었단 말이죠. 어우야, 아쉬운 마음이 든다면 여기 팬에 남은 물을 졸였던 남은 꿀이라도 먹어줘야 해요. 후라이팬에 물 살짝 부어 잘 끓여서 따끈하게 차처럼 드시면 딱 좋거든요. 목이 칼칼한 게 기가 막히게 가라앉아서 진짜 겨울 걱정은 한시름 놨답니다. 한 조각 씹으면 쫀득 달콤함에 몸까지 따뜻해지는 기분이라고요. 소화에도 무척 좋으니 이렇게 착한 음식 또 없을걸요. 달콤한 보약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